오늘 미담플러스 뉴스줌인에서는 화성특례시의회 문화복지위원장 김종복님 모셨습니다. 인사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화성특례시의회 문화복지위원장 김종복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특례시가 발음이 잘 안 돼요. 그죠? 일월 일일부터인데.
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
그죠?
네,
저도 특이라고 하려니까 자꾸 막 헷갈리네요. 그죠?
아,
<laughs> 그래도 이번엔 성공했어요.
네.
다행히. 네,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 미담플러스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화성에프씨에 관련된 주제입니다. 어, 십이월에, 작년 십이월이죠. 화성시장님을, 어, 대상으로 일문일답형 시정 질문을 화성에프씨에 관련돼서 하셨어요. 그 이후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?
음, 사실 시정 질문과 관련해서 뭐 바로 즉각적인 변화가 있지는 않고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바꿔가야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음, 그래요. 예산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하고 싶은데, 상임위에서는 예산이 좀 삭감됐다가 예결위에서 다시 복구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죠.
네, 맞습니다. 지난해 본예산 심의할 때 그런 일이 있었는데, 어, 사실 상임위의 의견은 아직까지 이 부 리그를 준비하는 과정이 좀 제대로 준비가 안 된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삼 부 리그에서 한 해 더 보내는 것을 바탕으로 예산을 감액을 하는 방향을, 어, 의결을 했었는데, 그게 이제 또 예결위에서는 또 원안대로, 그러니까 행정부, 집행부의 원안대로 가결이 되었습니다.
음, 그 시민분들은 이 부 리그라고 얘기하면은 사실 잘 못 알아들으실 수 있거든요. 어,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?
어, 그 한국에서 K리그가 지금 일 부부터 칠 부 리그까지 이제 체계적으로 이렇게 있는데, 그중에서 일 부 리그, 이 부 리그를 흔히 얘기하는 프로리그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, 어, 이 부 리그에서 성적이 좋은 팀은 이제 일 부 리그에 승격을 할 수도 있는 이런 이제 그 프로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, 이제 화성에프씨가 그동안 삼 부 리그, 아마추어 리그에서 프로리그로 진출을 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이해가 되네요. 지금까지 삼 부 리그는 프로가 아니었고 이 부 리그부터 프로인데 이제 이 부 리그로 올라가는 과정을 지금, 어, 추진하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사실 그 이 부 리그로 추진하는 데 있어서, 프로리그로 추진하는 데 있어서 예산이 많이 수반이 되고, 그리고 여러 가지 또 행정 절차들이 필요하거든요. 근데, 어, 의회에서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제대로 준비를 안 됐다라고 판단을 했었지만, 어쨌든, 어, 집행부에서 추진을 했고, 지금 또 한국 축구, 아, 대한축구협회에서도 이제 그 부분을 받아들이는 형태로 지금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
축구협회에서 뭔가 결정된 사항이 있나요?
어, 축구협회에서는 크게 이제 두 단계를 거쳐서 승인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, 이제 이사회에서 첫 번째로 승인은 됐고, 이것이 이제 그 총회에서 다시 이제 승인이 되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.
음, 총회에서 화성에프씨가 이 부 리그로 승인이 되면은 이제 프로로 들어가게 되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그 결정은 언제 되나요?
일월, 이월 중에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은 화성시민 입장에서는 뭐 특례시도 되고 화성에프씨가 프로리그가 된다면 사실 위원장님께서는 어, 화성에프씨가 프로로 가는 것 자체를 반대하시는 거는 아니라고 하셨어요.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사실 축구를 되게 좋아하고 또 특히나 화성 에프씨에 대한 애정도 굉장히 크거든요. 어, 지난해에도 거의, 어, 홈 경기 절반 이상은 제가 가서 축구를 봤었던 걸로 생각이 되는데, 그만큼 축구에 대한 애정도 많고 화성 에프씨에 대한 애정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왕 프로 진출을 할 거면 조금 더 준비를 잘해서 제대로 갖춰진 상태에서 프로리그 진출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고, 특히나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의원님들의 의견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게 프로리그 진출하게 되면, 어, 거의 뭐 적게는 칠팔십억에서 많게는 백억 이상의 예산이 수반되는 사업인데, 이걸, 어, 제대로 된 논의 없이 진행을 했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예산 운영하는 데 있어서 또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의회의 동의를 좀 거쳐달라라고 이제 제안을 했었는데, 그런 부분이 좀 제대로 안 됐어요. 집행부에서 그런 부분을 좀 제대로 못하는 바람에 이번에 본예산 때 조금 이제 날을 세워서 서로가 얘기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.
음, 결국에는 음, 문제는 사실 예산 문제라고 봐요. 칠팔십억 정도라고 예산, 어, 말씀을 하셨는데 어, 차두리 감독이 선임이 될 예정이잖아요. 제가 알기로는 연봉이 지금 이억이다 이런 얘기가 어, 들리고, 그리고 선수 문제도 만약에 프로로 가게 되면은 선수층이 아무래도 실력 있고 좀 다양한 선수들이 어, 충원이 돼야 될 텐데 그것이 다 결국에는 연봉하고 관계되는 일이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결국에는 이 화성에프씨와 관련된 문제는 예산 문제를 떠나서는 또 생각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이런 마음도 듭니다. 기자 입장에서는요.
네, 맞습니다. 그게 일반적인 시민들께서 생각하시는 부분이고, 어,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죠. 그분들 입장에서는 화성에프씨가 조금 더 예산을 많이 들여서 더 좋은 성적이 나길 또 바라시겠지만, 또 한편으로는 모든 시민이 다 그렇게 바라시는 건 또 아니잖아요. 한편으로는 거기에 쓰는 예산을 조금 절약해서 다른 데 썼으면 좋겠다 하시는 의견도 분명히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의회에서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앞으로 예산 수반되는 부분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은 좀 많습니다.
음. 그러면은 사실은 예산이 모자랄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렇죠?
어, 지금 예상하기에는 한 십억에서 이십억 정도는 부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이런 부분은 아마 추경 때 좀 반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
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본 예산 때 예산을 편성할 때, 어, 감독의 연봉을 지금처럼 뭐 이억씩 이렇게 배정하진 않았었거든요.
음, 네. 네, 네.
예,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, 어, 예상, 예상했던 것보다 예산이 많이 늘어난 부분이 있어서 지금 추경 때 좀 불가피하게 증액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.
음. 사실 그런 점도 쟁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과연 적정한가, 꼭 해야 되는 일인가에 대한 논의, 이런 게 조금 아쉽습니다. 네. 사실상 예산은 한정되어 있고 또 행정에서 하고자 하는 어떤 사업이나 이런 것들은 또 많이 있잖아요. 그것이 예산이 이게 적정한가 아닌가에 대한 고민은 의회에서 또 조금 해주셔서 뭐 예산을 삭감하든 뭐 유지를 하든 이런 게 충분히 민주적으로 좀 토론이 되, 되어야 되지 않을까. 뭐 잘하고 계시겠지만 또 시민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도 들어요. 음, 또 화성에프씨가 앞으로 어떻게, 어, 발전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한 의견 있으, 있으실까요?
어쨌든 프로에 진출하기로 했고 아마 그 총회에서 승인되는 것이 거의 확실시 되기 때문에 어, 내년부터, 아, 올해부터죠. 올해 이월부터는 어, K, K리그 투에서 아마 화성 에프씨의 경기를 보시게 될 겁니다.
네.
근데 조금 우려스러운 것은 아직까지 팬층이 좀 확대되지 않은 부분이 있고, 그리고 그 화성 에프씨 내부에 있는 유소년 팀 운영과 관련된 부분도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작년에, 작년 연말에 화성 에프씨 사무국과 미팅을 좀 했었습니다. 어, 이부 리그로 가는 데 있어서 어떤 마케팅적인 부분, 그 다음에 구단 운영과 관련된 부분 전반적으로 좀 검토를 했는데, 다행히 지금 사무국의 인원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나름대로 좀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긴 하더라고요. 어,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그 유소년 팀들이 어, 지금 유십이, 유십오, 유십팔 이렇게 세 단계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유소년 축구 선수들이 프로리그에 경험을 할 수 있는 그 연결고리를 만드는 것들에 대한 논의는 아직까지 좀 안 되고 있고, 예를 들면 유십팔 선수들 중에 뭐 일부가 프로리그에서 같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좀 만들어 준다든지, 어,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논의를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그 서포터즈 운영과 관련해서, 어, 좀 많은 고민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서포터즈라고 하면은 응원해 주시는 분들인 거죠?
응원단이죠. 예, 맞습니다.
그러면 십이, 십오, 십팔로 나눠진다는 건 나이로 나눈 건가요?
아, 그, 그쵸. 유소년 팀들은 그렇게 나이를 기준으로 나누어서 운영을 하고 있죠.
음. 그 유소년 팀하고 이제 화성FC 프로 그 팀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까?
어, 사실, 어, 직접적인 관련이 없죠. 운영이 따로 되는 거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구단이 이 운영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이 책임만 질 게 아니라 여기서 성장한 선수들이 프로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여는 게 시민구단의 또 목적 중에 하나니까.
음, 그거는 저도 동의해요.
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기회를 좀 열어야 될 것 같아요.
충분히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네. 음, 유소년 축구와 또 화성에프씨를 연결, 연결해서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.
네.
네. 저는 이제 축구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르고 <laughs> 그래서 근데 이제 화성에프씨에 대해서는 또 시정 질문도 하셨고 해서 오늘은 화성에프씨에 대해서만 여쭤보려고 했어요.
음. 네.
음. 그래서 뭐 그 관련돼서 뭐 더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?
어, 사실 화성에프씨가 결국은 잘 되려면 더 많은 시민들께서 또 경기장에 직접 오셔서 같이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셔야지 화성에프씨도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, 어, 올해는 가급적이면 기회를 좀 내셔서 향남 운동장에 오셔서 직접 네, 경기도 보시고 응원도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종합운동장. 네. 네, 마무리.
특히 이제 네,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어, 차두리 감독이 또 이번에 왔으니까 어, 차두리 감독이 또 항상 경기 끝나고 그 팬 서비스를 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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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몰랐어요. 어떻게 해요?
아, 네.
사인해줘요?
뭐 사인도 해주시고 같이 사진도 찍어주시고 하니까 경기장에 오셔서 차두리 감독도 보시고 선수들도 응원해 주시는 기회를 좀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좋아요. 화성 에프씨와 관련돼서 오늘 인터뷰를 했고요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화성 시민께 또 한마디 더 부탁드려요.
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화성도 이제 특례시가 되었습니다. 사실 특례시가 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, 어, 화성 특례 시민들께서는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화성이 더 성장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, 어, 화성의 다양한 의견들이 좀 모아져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미담플러스에서도 많은 노력을 해주시고 계셔서 이십오 년도는 조금 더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, 어, 화성 에프씨 경기도 좀 많이 지켜봐 주시고 화성 특례시에 좋은 의견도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